자, 오늘의 생각열기 유교 문화에 대해서, 유교 윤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인자한 사람이 되고 싶어. 그리고 우더른에게 예의를 갖춰야지 라는 말을 많이 여러분 살면서 한 번씩은 꼭 들었을 겁니다. 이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자, 어질인자죠. 유교적 의미로서는 사랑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도 예입니다. 외면적인 규범이라고 얘기하는데 사랑의, 사랑을 바탕으로 예를 외면적으로 표현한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조선시대 인의예지와 관련된 조선시대 건축물이 있습니다. 흥인지문, 홍지문, 돈의문, 숭례문. 자, 서울 돌아다니시다 보면 이렇게 문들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처음은 흥인지문이고요. 자, 두 번째 돈의문입니다. 자, 지금 이제 서대문인데 지금은 현재 사라졌고요. 세 번째 남대문인 숭례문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홍지문, 북문인데 네, 이렇게 생겼죠. 자, 이 문의 의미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의예지와 관련된 조선의 건축물 어떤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지 한번 보자면, 이와 같은 건축물의 글자를 보시면 여러분 인의예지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의미는 어떤 의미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흥인지문, 일으키다 흥자를 써서 인을 일으키다 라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인은 사랑을 일으키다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돈의문입니다. 의리를 도탁게 하다, 도탁게 할 돈자에 의리를 네, 도탁게 한다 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숭례문인데 숭상하다라는 뜻이죠. 무엇을 숭상한다? 예를 숭상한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홍지문, 넓힐 홍자를 써서 지혜를 넓힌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죠. 자, 좋은 의미를 포함, 포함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의미를 부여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유교의 영향을 받은 우리 선조들은 우주를 일정한 원리에 의해서 질서정연한 세계이자 도덕적 세계로 인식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당시 지배계급은 이런 유교적 세계관을 백성에게 적용하고자 했다고 하네요. 이 지도자 역시 이 정연한 질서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의 학습 목표, 유교윤리의 특징을 말할 수 있다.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유교윤리는 어떤, 어떤 특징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학습 내용 첫 번째, 도덕적 세계관, 인본주의적 세계관을 살펴볼 것이고, 수양 방법으로 경과성 두 가지 살펴보고 이상적인 인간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덕적 세계관으로서 인본주의적 세계관입니다. 자, 인본주의적 세계관, 말이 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인간을 중심으로 인간이 지향하는 가치를 다루는 세계관입니다. 자, 그래서 유교의 세계관은 천지 만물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천지 만물에 무엇이 있다? 인의 예지라는 것이 내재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 그렇게 본다면 인간의 몸속에도 인의 예지가 내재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속성을 바로 우리 인간이 이어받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인의 예지를 받았다라는 그런 단서 혹은 실마리를 증명한 이제 동양의 학자가 있습니다. 바로요, 맹자입니다. 맹자. 자, 인간이 선한 이유에 대해서 사단과 사덕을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질 위기에 놓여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일 번 그대로 네, 아이를 풍덩 빠뜨린다. 이 번 아이를 안아서 구해준다. 자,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기가 우물에 빠질까가 두려워서 아이를 안고 구해주겠죠. 자, 이 비유를 들어서 맹자는 인간이 선하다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맹자에서 나오는 말인데요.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의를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것도 역시 사람이 아니며, 겸손하고 양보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것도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것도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측은지심은 인의 단이요. 자, 여기서 단이라는 얘기는 실마리를 얘기합니다. 수오지심은 의의 단이요, 사양지심은 예의 단이요, 시비지심은 지의 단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이제 단이 덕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단과 사덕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은 실마리예요. 어, 이 실마리에서 어떤 덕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측은지심 첫 번째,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이제 뭔가 불쌍한 것을 보았을 때 굉장히 측은히 여긴다라고 말을 많이 하죠. 이것은 인이라는 사랑의 감정으로 덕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수오지심은 옳지 못함을 부끄러워하고 착하지 못함을 미워하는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옳냐 그르냐, 옳지 못하기 때문에 옳음을 따지는 덕으로 이어지고요. 자, 그리고 사양지심, 겸손하고 양보하는 마음이죠. 우리 이제 동양의 윤리는, 유교의 윤리는 뭔가 이제, 어, 뭔가 이제 받으려고 하면 약간 겸손하고 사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예의 덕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자, 시비지심. 자, 우리 시비를 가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마음을 얘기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옳고 그름을 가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덕은 무엇이냐? 바로 지혜의 덕을 필요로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요. 자, 맹자는 인간은 선한 본성을 현실에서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세계를 중시 여기는데요. 일상에서 실현해야 할 최상의 가치는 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인이라는 글자를 보시면 여러분들, 자, 이게 사람 인자죠. 사람 인자가 두 명 있습니다. 두 명 있죠. 그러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인을 담아내는 그릇은 바로 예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인이 담겨져 있지 않는 예는 바로 예일까요? 아닐까요? 그렇죠. 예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인이란 과연 무엇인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사랑의 의미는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자비, 사랑, 선함, 인간다운 마음씨, 배려, 그리고 동정 등의 다양하고 폭넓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죠. 자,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들? 따뜻하지 않습니까? 뭔가 따뜻하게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사랑입니다. 자, 실천 덕목으로요. 그러면 우리는 사랑을 어떻게 실천할 것이냐에 대한 얘기로 효, 제, 충신, 서, 그리고 삼강, 오륜, 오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효. 자, 늙을 노. 여기 한자를 보시면 늙은 부모를 자식이 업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어버이에 대한 효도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제는 형제끼리의 우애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요. 충 보시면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마음을 다 하는 것이다. 자, 이 글자를 보면요, 여러분들 여기 가운데 중자죠. 가운데 중자의 마음심입니다. 가운데 마음을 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에 대해서 자기의 마음을 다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만약에 마음의 중심이 두 가지면 어떤 글자가 만들어질까요? 자, 이거는 바로 근심 환자가 됩니다. 네. 마음의 중심이 두 개이면 굉장히 근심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네. 뭐 이제 예를 들자면 지금 앞에 친구가 있는데 핸드폰으로 카톡을 하고 있다. 다른 친구와 연락을 하고 있으면 마음의 중심이 두 가지죠. 예. 그래서 이 친구에게 자기의 마음을 다할 수 없게 됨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것을 정치적인 의미로 포함하자면 임금에 대한 충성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요. 자, 신, 믿을 신자인데요. 누가 누구와의 믿음을 얘기를 하냐면 벗과 벗 사이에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서입니다. 자기를 미루어 남에게 미치는 것인데, 자, 이 글자도 잘 보시면 여기 이 글자, 예, 크게 써볼게요. 자, 이 글자는 같을 여자입니다. 같을 여. 예. 자, 그리고 아래에는 마음 심자인데 마음이 어떠하다, 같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미루어 남에게 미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기 싫어하는 것이 있으면 남에게도 시키지 않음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리고요. 오륜이 있는데 다섯 가지 인간관계에 따른 도덕 규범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부자유친. 부모와 자식 간에는 친밀함이 있어야 된다. 군신유의, 임금과 신하 사이에서는 의리가 있어야 된다. 부부유별, 부부 사이에서는 다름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장유유서, 네, 늙은 사람과 젊은 사람들 간에는 서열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붕우유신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친구 사이에서도 신뢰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규범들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예, 아까 외면적 규범이라고 했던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인을 담아내는 그릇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면의 도덕성을 사회적 기준에 맞게 외적인 행위로 드러내는 것을 의미를 하죠. 자, 우리 사회, 유교 사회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물건을 전달해 줄 때 어떻게 줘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 손을 던져줍니까? 아니죠. 어떻게 줘야 됩니까? 그렇죠. 두 손으로 공손하게 주는 것을 바로 우리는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뭐 만약에 이제 복도에서 선생, 선생님을 마주쳤다. 그러면 안녕 김정섭? 이렇게 인사하지 않고 어떻게 인사합니까? 공손하고 바르게 인사를 하면서 자신의 어떤 내면의 도덕성을 외적인 행위로 드러낸다. 그게 바로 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자, 그러면 인과 예를 우리 순한 본성을 하늘로부터 이제 부여받았는데 우리는 왜 사랑을 하고 예를 지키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 본다면 바로 이겁니다. 인간은 바로 사욕에 둘러싸여서 이 사욕을 떨쳐낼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본성이 순선하게 드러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강조합니다. 극기복례. 여러분 극기훈련 가보셨습니까? 자기를 이겨내는 과정이죠. 그렇죠. 무엇을 이겨낸다? 그렇죠. 사욕을 이겨내고 자기를 이기고 예로 돌아가는 것을 강조를 한다라는 거죠. 네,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네, 그 유교의 윤리대로 살아가시면 여러분들 정말 예의 바르고, 네, 정말 어른들에게 칭찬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요, 수양 방법입니다. 경과 성인데 공경할 경자를 쓰죠. 마음과 몸가짐을 바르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 중에서 신독이라는 말이 있어요. 신독. 홀로 있음을 삼가한다라는 말인데, 여러분 홀로 있을 때도 몸과 마음가짐을 바르게 한다라는 거죠. 뭐 가령 예를 들자면 혼자 아무도 없는 밤길에 운전을 하더라도 난폭 운전을 하지 않고, 예, 법과 질서를 지키면서 운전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말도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바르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세를 얘기를 합니다. 자, 성자 보시면 말을 그대로 이룬다라는 거죠. 말을 그대로 이룬다. 그러면 진실한 자세로 부단히 노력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기가 말하는 것을 그대로 이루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과 성을 실천함으로써 뭐를 회복하자? 예를 회복하자라는 거죠.
예. 그러면서 하늘이 부여한 선한 본성을 보존하고 그것을 좀 더 확충하자. 즉 지금의 단계에서 좀 더 이상적인 경지로 나아가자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상적 인간상, 유교에서는 이상적 인간상을 얘기를 하는데 성인과 군자로 나누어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어느 쪽이 좀 더 높은 경지냐를 얘기를 할 때 바로 성인이 좀 더 높은 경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인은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모든 덕을 다 갖춘 그런 아주 예, 성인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군자는, 군자는 사욕을 버리지 못하고 현실의 괴로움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구제하는 역할. 예. 이 사람도 이제 태어날 때부터는 갖추어지지 못했지만 자신의 노력을 통해서 끊임없는 수양을 통해서 예, 성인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이상적 인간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사람의 공통점, 수기안인을 실현하는 사람인데 닦을 숫자예요. 닦을 숫자, 몸기, 자기를 닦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수양을 하고, 아까 수양 방법 경과 성이었죠. 가족과 나라를 다스리며 천하를 평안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성인군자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요약 정리, 도덕적 세계관, 유교의 도덕적 세계관을 볼 건데요. 인본주의적 세계관이었다. 인간의, 인간을 중심으로 인간의 가치를 탐구하는 세계관이다. 천지 만물의 인의 예지가 내재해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인의 예지를 강조한 학자는 맹자, 그리고 사단과 사덕을 통해서 인간이 착한, 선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인간은 선한 본성을 현실에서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일상에서 실현해야 할 최상의 가치는 바로 인과 인을 담는 그릇인 예를 강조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수양 방법으로 두 가지, 경과 성을 얘기했는데, 자, 경이란 마음과 몸가짐을 바르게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논어에서 강조하고요. 예로서 아까 전에 강조했었던 신독, 혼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몸과 마음가짐을 바로 가지라 라는 뜻이었고요. 자, 성이란 진실한 자세로 부단히 노력하는 것이다. 말 그대로 이룬다 라는 뜻에서 부단하게 노력하라 라는 것이고, 경과 성을 실천함으로써 선한 본성을 보존하고 확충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상적 인간상으로서 성인과 군자를 말하는데 좀 더 높은 경지는 성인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신의 몸과 마음을 수양하고, 자, 몸과 마음을 둘 다 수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신체적이고 정신적인 건강을 지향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고, 가족과 나라를 다스리며 평, 천하를 평안하게 하는 바로 수기안인을 실현하는 사람이야말로 성인과 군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